Not enough 비데 정체가 없는데 <laughs> <laughs> 서풍음이 <서문을> 있는데 <laughs> 스포링도 느리고 해처리도 느리고 드론도 얼마 없는데 부드론, 파드론 부드론 좀 되게 많고이야겠다비데지 <laughs> 아, 아, 모르겠어. 빌드 파악이 되면은 게임을 맞춰서 할텐데 빌드 파악이 안되거든요 구드론인데 해철이랑 그 스포닝을 좀 늦게 쓴것 같아요 조모한테 무 많아요 바로 센트가릭개만 찍어서 3개만 찍어서

그래요, 니다 해긴 해야겠다. 너무 재다다 네. <놀람> 가자, 가자. 이게 <놀람> 신기한 게 9시가 링도 많고 드론도 많고 <laughs> <놀람> 레어도 있어. 안 되던지, 뭔가 이게 많아. 뭔가? 되게 신기한데, <laughs> 아니 7시 빌드 어떻게 탔길래 이런 상황이 나와? 뭔가 신기하네. 뭔가 좀더다 많아. 사, 살짝 치거나 살짝 치고, 드론한두개더 많고, <laughs> 레어 눌러져 있고, 좀 많고 아! 7시 나갔어! 와.. 오 레이스 뭐야 레이스 오.. X될 뻔 했네 오.. 개짜 X될 멜방 나왔네 마린 뺏어 나랑 같이 아 드랍 이거 팅크 갖다 줄라 그랬어요 팅크 찍었네 그래, 그거 가지말고 자라 <laughs> 이시도지원스타고 6시는 바이오니이고 9시 탱배달해 지고 이거 유탈로 이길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잠깐만 까 아, 말이고 가자 가자 레이스 나아 레이스 내가 선크 내가 깰게 많이 아껴야 되신 거야 많이 죽으면 안돼 때... 어! 아아아아 죽었어 됐네그 어, 센터 탱크부터 어, 유수가없어 여기서 아이 저리 버보면 아, 직 희망이 있긴 하거든요 한방 있긴 해. 이거 보고, 보 보고. 아, 나도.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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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도다잘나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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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대하면 되거든 압축이면 아, 在一起不要。 이사 갔네. 멀티인 거없다고 11시로 이사 간다 보다. 진짜, 11시 응. 스캔 한 방만. 어, 아닌데, 어디 갔지? 왜 이렇게 돼? 뭐야? 전시에 입어 있다네. 탱크를 좀만 위로 가면 안 되나? 알아서겠지. 11시, 테란이 부자랑 죽여야 돼. 역시 내가 죽면 할만하거든. 오! 어. 범퍼 사거리 개사기. 너무 긴거 아니냐, 벙커? 인간적으로. 뭐야! <놀라> <놀라> 히철리가왜 저기 있어? 너 뭐야? 왜 죽은 적했어 나올 수 있지? 어, 나올 때. 아! 어 죽었어 잠깐만, 야, 끊스게안 아, 미안하다, 사람 아니고 팝팝 이다니 The warriors have engaged yeah. to do 어나 다카 나오 막아 줄게. 아 우리 팀 나갔어. 뭐야? 왜왜 왜 나가? 야! 야왜 나가? 야, 미친? 야왜 나가? 아니, 씨펄! 갑자기 나가면 어떡해! <laughs> 어? 아니, 나갈 정도는 아니잖아. 아, 나갈 정도였나? 어, 진짜 존나 많긴 하네. 졌는데? 이러면? 데이트가 너무 없네데 아. 어 뭐야? 맞아. 아니 이게 나갈 정도였다고? 뭐, 개불리안 돼.

없지 <목소리> 서로 정신없네. 보니까 <목소리> 11시만 견디면 <견제하면> 되겠는데. <목소리>

견제를 되게 좋아하는 타입이구나. 제가 또 견제를 좋아하네 근데 같이 견제하면은 <laughs> 토스가 좋지 아 셋이 갑자기 진주 알고 나가버리네 <laughs> 일꾼이 다 죽어서 그랬나? 어, 아 너무 황당하게 나가던데? 나 생각도 못했어 나갈 거는 왜냐면은 탱크 하나라도 있으면은 그 하나 있는 게 도움이 되는 건데 어, 탱크가 두억이 있었는데 커맨드가 깨져서 나갔나? 본진 커맨드 있었지 않아? 없었네? 어. 일꾼 다 죽으니까 나가버리니? <laughs> <나가버리네? 웃음> 아, 우리 탕님, 김모리아님, 감사합니다.